노무현밖에 없습니다. 우리 노무현 후보 어떻습니까? 지난 삼, 사월 민주당 경선 때부터 지금까지 족벌 언론이, 족벌 신문이 까꾸로 매달고 장작으로 훔친 두들겨 팼습니다. 어디 부패 혐의 단 하나나 나왔습니까? 누가 부패를 척결할 것이냐 답입니다. 부패는 부패한 적이 없었던 사람이 척결할 수 있습니다. 노 후보가 한나라당에게 법무부 장관을 추천하라고 제안했습니다. 법무부 장관 뭐하는 자리죠? 검찰총장을 임명합니다. 검찰총장 부패를 수사하는 자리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디제이가 현역 대통령에 있는데 그에게 부패 혐의가 있다면 너희들 한나라당 지금부터 수사해봐라 이겁니다. 솔직히 문제되는 것은 디제이가 미워 죽겠는데 옳았구나, 저 인간 썩었구나. 그런데 노 후보가 당선되면 부패를 척결하지 않을 것 같아서 싫으신 것이죠? 부패를 한나라당 보고 수사하라는 사람이 덮어버릴 것 같습니까?